안녕하세요. 커피엔톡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5년차 맞벌이 부부로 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남편과 저는 회사에서 만나 결혼까지 오게 되었고 결혼 전부터 안정적인 직장인이 꾸준히 다니기로 합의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번 돈이 있다는 게 힘이 되는 때가 많더라고요. 남편은 보수적인 면이 강해서 나는 당신이 집안에 더 충실하면 좋겠는데. 왜? 요즘 누가 그렇게 살아? 우리 아버지가 그랬잖아. 나도 그런 걸 보고 커서 결혼하면 우리 아내는 고생 안 시켜야지 그랬거든. 요즘 둘이서 같이 벌어도 부족한데 우리 쓰는 거 줄이고 하면 충분히 살 수 있어. 그러면서 차분하게 이세 준비도 하고 그럼 좋잖아. 남편은 항상 저를 집에서 쉬게 하고 싶어 했지만 솔직한 제 마음은 엄마에게 밥 한 끼라도 편하게 사주고 싶어서 일을 계속하고 싶더라고요. 주변에 친구 말을 들어봐도 일할 수 있을 때 무조건 해, 무조건. 몇천 원짜리 커피 사 마시는 것도 은근히 눈치 보인다니까. 아무리 남편이라도 돈 앞엔 장사 없어. 네 힘으로 돈 벌 때가 좋아. 한 푼이라도. 자리가 있으면 어떻게든 일을 하는 게 좋다고 충고를 다 하더라고요. 현재 저희는 양가 부모님께 용돈도 드리는 상황이라서 그런 부분에서 서로 싫은 소리 안 나오려면 함께 버는 방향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혼자 남은 엄마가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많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그 뒤로 대학부터 오늘까지 엄마가 두 딸을 다 키워냈으니 말하지 않아도 얼마나 고생했을지 알만하죠. 식당이며 백화점, 격리, 폐백 음식까지 엄마로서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가리지 않고 정말 다 했던 것 같아요. 저도 그 고마움을 알기에 나이가 들면 제가 꼭 엄마를 모시고 살고 싶었는데 막상 현실에 부딪히니 그것도 녹록치 않더라고요. 남편하고 둘이서 사는 것도 빠듯하다 보니 용돈 정도가 전부죠. 혼자 있는 엄마를 모시지 못한다는 것도 마음이 그런데 엄마는 항상 저에게 세상에서 제일 잘한 게 딸 둘 낳은 거야. 내가 무슨 엄마한테 잘하지도 못하는데 엄마 주변에 잘 사는 딸들은 비싼 것도 척척 갖다 주고 하잖아. 나는 아직 그 정도는 따라가지도 못하는데 언제 잘 살까? 그래도 넌 엄마한테 제일 좋은 친구잖아. 그래도 용돈 잘 주는 둘째가 더 이쁘지? 에이 무슨 엄마 소갈이 들어주는 사람은 너밖에 없는데. 그럼 내가 엄마 마음에 1위야? 엄마한테는 공동 1등이지. 봐, 용돈 잘 주는 둘째가 더 좋잖아. 솔직히 그치? 비밀이야. 절대 말하면 안 돼. 엄마한텐 첫째가 1등. 오, 정말? 내가 이겼어? 너무 좋은데. 믿어도 되지?
아들 있는 엄마들은 얼마나 쓸쓸하다고 하는데 나이가 들어보니 아들만 있었으면 얼마나 재미없이 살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엄마는 딸들 있어서 너무 감사해. 엄마한테 더 잘하고 싶은데 그게 항상 미안해. 나는. 조금 어려우면 어때? 이렇게 엄마 마음이 부잔데. 제가 부모가 돼도 우리 엄마가 저에게 주는 마음은 반도 못 따라갈 것 같아요. 항상 제가 있어주는 걸로 좋다고 수줍게 웃는 엄마를 보면 조금 더 여유가 있었더라면 엄마가 일을 더는 하지 않게 해줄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뿐이에요. 그 오랜 시간 빠듯하게 우리 뒷바라지만 하면서 살아온 엄마에게 한없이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40 넘은 딸을 아직도 토닥여주는 엄마를 보면서 내리사랑을 절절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엄마는 현재 동네에서 조그만 꽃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오래전부터 엄마가 꿈꾸던 꽃집이었는데 이것도 원래는 제가 남편하고 권리금 정도는 얻어주고 싶었는데 그때도 일이 하나 생기는 바람에 결국은 둘째가 얻어주게 됐죠. 엄마는 워낙 손재주가 좋고 예전부터 집마당을 식물원처럼 만들어 키우곤 했는데 들꽃까지도 다 키워냈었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노랗게 시들시들한 식물도 엄마 손을 거치면 다시 싱그럽게 살아나더라고요. 그땐 엄마라면 다들 잘하는 건 줄 알았는데 다 커서 보니 우리 엄마만 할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이더라고요. 그리고 엄마는 꽃을 지나치지 못해서 지나가다가도 너무 예쁘다. 꽃 피려고 준비하고 있네. 엄마 옷 땅에 닿는다니까. 향이 너무 좋지. 봐봐. 어쩜 이렇게 이쁠까. 나는 아무 향도 안 나는데. 은은하게 나잖아. 꽃만 보면 풀썩 주저앉아서 구경할 정도로 꽃사랑이 대단했죠. 그런 엄마에게 전 고작 매달 주는 용돈 정도 주면서 그간의 죄책감을 더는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이 꽃집도 형편이 둘째가 얻어준 가게보다 보니 첫째가 돼서 아무 역할도 못한다는 생각이 드니 엄마를 보면서 늘 제 상황이 아쉽고 속상하게만 느껴졌습니다. 밥 한 끼 먹으면서 하나라도 더 싸고 맛있는 걸 찾는 제 모습을 볼 때면 비참하기도 하고 그게 분수에 맞게 사는 거란 생각도 들지만 마음의 여유가 없다 보니 엄마 앞에서도 계산하게 된다는 심정이 괴롭더라고요. 그래서 악착같이 회사에 다니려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전엔 남의 가게에서 일하던 엄마만 봤는데 7평 남짓한 조그만 가게지만 어엿한 사장님으로 엄마 일을 하는 걸 보니 좋더라고요. 조용하고 수줍음 많은 성격의 엄마가 아빠도 없이 혼자 집에 있었음 외로움이 더 커졌을 수도 있는데 항상 꽃을 돌보며 활기를 띠면서 지내는 것 같았죠. 남편이 저녁을 먹고 온다고 하는 날이면 어김없이 저는 엄마하고 같이 저녁을 먹곤 했는데 그날은 가게 문이 닫혀져 있더라고요. 여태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었는데 좀 의아하더라고요.
엄마, 어디야? 응? 아니, 잠깐 밖에 볼 일이 있어서 나와 있어. 그때 옆에서 다른 사람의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물리치료까지 하시면 조금 더 걸리실 수도 있어요. 엄마, 어디 아파? 병원이야? 아, 곧 끝나. 그리고 엄마를 만났는데 손에 붕대를 칭칭 감고 와서 언뜻 봐도 크게 다친 것 같았죠. 애써 티를 안 내려고 하는데 붕대 감은 걸 보니 작은 상처는 아닌 것 같았죠. 살짝 다쳤는데 별거 아니야. 엄마가 꽃을 하루 이틀 만진 사람도 아니고 갑자기? 나도 늙었나 보지. 엄마, 이 정도면 며칠 쉬어야 돼. 그래도 가게 문은 항상 열려 있어야 돼. 앞에다 개인 사정이라고 붙여놓으면 되잖아. 이 꼴로 무슨 가게에 나가겠다고. 한 손으로 지내는 게 얼마나 불편한데. 이럴 때라도 제발 쉬어. 무리 안 하고 할게. 치료 열심히 받고 하면 돼. 그렇게 며칠만 쉬라고 만류해도 엄마는 끝까지 손님에게 닫혀있는 가게 인상을 주면 안 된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한 손을 아예 쓰지도 못하게 된 엄마를 보니 불편한 것도 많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계속 아무 내색도 안 하더라고요. 그 일이 있고 한 주가 지났을 즈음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걸려왔습니다. 병원이라고 하는데 보호자 확인이 필요해 연락이 왔다는 걸 듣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간단한 시술이라고 하는데 일주일 동안 입원이 필요하다 하더라고요. 놀란 마음에 조퇴하고 병원으로 가보니 엄마 손에 또 상처가 난 모양이더라고요. 엄마, 무슨 일이야 또. 저번에도 그러더니. 제가 소리를 치자 간호사가 대신 말을 해주더라고요. 어머니가 하필 같은 자리에 두 번이나 물리는 바람에 다 아물기도 전에 상처가 깊어졌어요. 간단한 시술이지만 입원은 하셔야 돼요. 치료도 계속 오셔서 받고요. 괜찮아. 큰 수술도 아니라잖아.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냐고. 강아지한테 왜 물려? 가끔 가게에 오는 손님 강아지인데 그 사람은 목줄도 안 하고 다녀? 사과는 왜 안 해? 이미 받았지. 온다고 하는 걸 내가 괜찮다고 했어. 입원까지 하는 마당에 정작 이 일을 친 사람은 와서 사과 한마디도 없다는 게 상식적으로 전혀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 엄마는 도리어 가게를 더 걱정하면서 큰일이네. 애들 시들까 걱정된다. 한 번씩 갈 수 있지? 엄마, 이럴 땐 아픈 생각만 해. 엄마 환자야.
나야 사람이니까 말하면 그만인데 걔들은 안 그러잖아. 어우, 지겨워. 내가 가서 다 할게. 그럼 됐지? 엄마하고 신랑이를 버리고 속상한 마음으로 병실을 나와 동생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몇 통째 걸어도 답이 없어서 메시지를 남겨놨습니다. 워낙 평소에도 자기 할 일만 딱 하고 끝내는 성격이라 전화 한번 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급할 때도 연락이 안 되는 걸 보면 돈만 턱 주고 가면 땡인가 싶은 야속한 마음이 밀려오더라고요. 겨우 저녁에서야 전화가 와서 한다는 말이 그럼 다음 주 주말 안 되는 거야? 다음 주면 퇴원은 하지. 왜? 나 상견례 잡으려고 했는데. 상견례? 엄마는 전혀 모르는 눈치던데. 그냥 내가 잡고 말하려고 했지. 넌 그런 걸 혼자 결정해? 상의도 없이? 아니, 한두 명 만나는 것도 아니고 복잡하니까 그렇지. 우리 쪽이야 그냥 아무 때나 괜찮다고 하면 편하잖아. 언니도 어차피 토요일 쉬고. 그래서 멋대로 상견례를 한다고? 남자친구 있는 거 다 알았잖아. 맨날 일찍 시집가라고 난리칠 때는 언제고 막상 한다니까 또 난리야. 내가 다 벌어서 갈 거니까 그냥 나와서 밥만 한 끼 먹어. 어머, 얘 말하는 것 좀 봐. 이러다 네 결혼식도 하루 전날 알겠어. 대기업 다니면서 연봉도 좋고 잘 나간다는 건 알았지만 점점 동생이 정떨어지게 굴 때가 있더라고요. 가족과도 무슨 회의 시간 잡듯이 차갑게 굴 때가 있었는데 결혼도 자기 돈으로 한답시고 배려 없이 하는 게 기분이 좋진 않더라고요. 아무리 바빠도 얼굴 한번 안 비추는 견주나 제 동생이 얄밉긴 마찬가지였죠. 엄마가 입원하는 동안 저는 퇴근길에 꽃집에 가서 서툰 손으로 마무리 작업을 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문득 엄마 손을 그렇게 만든 인간 얼굴이 궁금해서 가게에 있던 CCTV를 돌려봤죠. 자세히 보니 엄마 또래 나이가 지긋한 여자더군요. 그런데 화면을 돌려보니 이 여자가 마치 엄마를 꼭 괴롭히려는 심보로 도착해서 목줄을 푼 뒤 꽃집에서 향을 맡고 날뛰는 애를 그냥 멍하니 보고만 있더라고요. 저는 그 장면을 몇 번이고 다시 돌려봤습니다. 보고 또 봐도 전혀 이해되지 않더군요. 실수가 아니라 고의로 저지른 짓이라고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그걸 한참 보고 있는데 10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에 CCTV에서 본 견주가 화면 속 장면하고 똑같이 대형견을 끌고 가게 앞을 서성대더군요. 혹시 사과를 하러 왔을까 싶은 생각에 문을 열었는데 여자는 엄마가 있는 줄 알고 아줌마, 아줌마, 우리 아기 꽃냄새 좀 맡게 해줘. 누구세요? 지금 영업시간이 아니라서요. 사장 바뀌었어? 보면 몰라요, 손님이지. 꽃 사러 오신 건가요? 어떤 거 드려요? 아니요, 우리 애기가 꽃냄새를 좋아해서 그래서 조금만 있게 해달라고. 어차피 얘 때문에 우리 집에 꽃은 죽어도 못 키워. 여기 사장님 다친 건 알고 계세요?
아, 살짝 물린 거? 살짝이라뇨. 이렇게 나오시면 안 되죠. 입원까지 했는데 지금 입은 피해가 얼만데요. 제대로 사과 안 하세요? 기막혀. 그래서 내가 돈 줬잖아. 돈 주면 그만이냐고요. 돈이 사과고 인사지 뭐를 더해줘. 더 달란 거야? 그 여자의 태도를 보니 저도 욱하는 마음이 올라와서 날선 태도로 이야기하게 되더라고요. 아니, 사람이 자기 강아지 때문에 수술까지 했는데 입술을 꽉 깨물면서 정식으로 병문안 오셔서 사과하세요. 어 참, 내가 왜? 아니, 말 못하는 짐승이 가끔 그런 실수할 수도 있지. 그리고 우리 애는 웬만한 사람보다 내가 더 더 고급스럽게 키웠어요. 물려도 별 탈도 없는데 보험금 타고 싶어서 괜히 입원한 거 아니야? 뭐라고요? 이 여자가 말을 아무렇게나 하네 진짜. 맘 같아선 한 대 치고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참았습니다. 대화조차가 안 되는 인간이더라고요. 무슨 말만 하면 돈돈거리면서 고작 3만 원 사례비로 던져주고 간 걸 아주 대단하게 여기더군요. 돌아가세요. 그리고 다신 여기 오지 마세요. 고작 꽃집 하나 하면서 생색은 이 길이 당신 거야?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화를 삭히면서 아줌마, 그냥 큰 개 두 마리라고 칠게요. 얘기해보니 당신 사람 아니네. 개념도 하나 없고 짖지 말고 가세요. 뭐라고? 너 이 동네에서 장사 안 하고 싶어? 내가 말 한마디만 하면 동네에서 발도 못 붙여. 어디 한번 없애줄까? 저는 문을 쾅 닫고 안에 앉아서 찬물을 들이켰습니다. 강아지는 짖기 시작하고 여자는 소리를 지르는데 무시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엄마라면 얼마나 더한 짓을 당하고도 견뎠을까. CCTV 화면만 봐도 너무 속상해서 제가 괜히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요. 이 조그만 가게에서 엄마가 꽃만 보면서 행복할 거란 생각은 착각이었구나. 여전히 엄마는 많은 걸 견디고 생존을 위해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드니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다음 날 엄마는 이틀 빠르게 퇴원했고 꽃들이 걱정된다면서 가봐야겠다고 끝끝내 고집을 부려 가게로 함께 돌아왔죠. 그래도 시킨 대로 잘했네. 엄마, 그 여자 오면 문 닫아 그냥. 누구? 아이, 괜찮아. 동네에서 매일 보는데 어떻게 그래. 무시하고 문 닫으라고. 위험하잖아. 또 다칠 거야? 알았어. 그렇게 할게. 그리고 며칠 뒤 아직 아물지 않은 상태로 상견례 자리에 가게 돼서 신경이 쓰이더군요. 옷 하나 잘못 입고 나갔다 얼마나 난리를 칠까 걱정돼 그나마 갖고 있던 옷 중 제일 괜찮은 걸 골라 입고 나갔죠. 병원엔 오지도 않던 애가 상견례장엔 식당부터 꼼꼼하게 준비한 걸 보니 더 마음이 꼬여서 빈정대게 되더라고요.
넌 이거 준비하느라 안 온 거야? 바빴다고 했잖아. 우린 주말에도 맨날 일한다니까. 그냥 많이 쉬게 하면서 돈 주는 거 아니야. 일한 만큼 벌어. 알았어. 돈 잘 버니까 바쁘다. 그거네. 내가 언니 뭐 하는데 시비 건 적 있어? 좋게 좋게 해. 알았어. 그냥 웃고만 있을게. 인형처럼. 불편한 분위기 속에서 앉아있는데 얼마 뒤 시댁 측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인사도 하기 전 손에 쥐고 있던 물컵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아, 참 재수가 없으려니까. 이 여자가 왜 여기 있어? 너무 놀라서 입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 자리에 온 여잔 다름 아닌 엄마 손을 그렇게 만든 무개념 견주였습니다. 서빙하러 왔어? 그지같이. 여기서도 일해? 뭐요? 내가 짖지 말라고 했죠? 사람도 아닌 게. 저는 그대로 여자 머리채를 잡고 끌어내렸습니다. 그날도 이렇게까지 혼내주고 싶었는데 속에서 몇 번이고 참자 생각하며 견뎠거든요. 이날은 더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저를 말리려던 가족들을 뿌리치고 저는 그 여자 머리를 계속 부여잡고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아마 그 강아지가 엄마 손을 물고 늘어진 것처럼 저도 그렇게 똑같이 갚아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 모습을 본 동생은 그게 무슨 소리냐며 저를 붙잡고 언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 예비 시어머니한테 왜 그래? 라고 다그치더라고요. 저는 그런 동생에게 정신 차리라며 너 똑똑히 봐. 이런 집에 시집가면 너도 물려. 이 사람이 엄마한테 한 짓 너도 똑같이 당한다고. 잘 생각해. 내 결혼 내가 하는 거야. 언니가 하는 거 아니라고. 미쳤어? 남의 결혼 대신 파탄 내려고. 그만하라고. 쪽팔리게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그 순간 동생에게 엄마와 저라는 존재는 말썽꾸러기가 된 것 마냥 투명인간 취급을 하는데 동생이 왜 이렇게까지 변했는지 이해가 안 됐어요. 빨리 시어머니한테 사과드려. 잘못했다고 말씀드리라고. 예, 됐다. 너 같은 애들 널리고 널렸어. 이런 집안이었음 나도 결혼 허락 안 하지. 그러라고 우리 아들 미국에서 유학 보내고 몇 억씩 써가면서 의사 만들었는지 알아? 진작에 없는 집 애라는 건 알았지만 우리랑 너무 격떨어지네. 몰상식한 말을 내뱉으며 저희 집을 아래로 깔아뭉개는 이 아줌마를 보곤 잠자코 있던 엄마가 갑자기 소리를 치며 누가 널려. 감히 내 딸이 뭐 어때서. 나도 대같이 무식하고 돈밖에 모르는 몰상식한 집안에 우리 딸 시집 안 보내. 이렇게라도 당신네들 무식한 거 알게 됐으니 아주 다행이네. 지수야, 지연아, 나가자. 나가자.
라며 저희 팔을 끌어당기시며 그 아줌마의 어깨를 있는 힘껏 밀치며 밖으로 나왔어요. 평생 엄마가 그렇게 화내는 걸 그날 처음 본 것 같네요. 동생은 그런 엄마의 팔을 놓으려고 안간힘을 쓰는데 이런 동생의 태도가 전혀 이해가 가질 않더라고요. 넌 저 사람들이 엄마한테 그런 짓을 했는데도 이 결혼이 하고 싶다는 거야? 너 아무리 돈이 좋아도 그렇지 정신 차려. 저런 집안에 시집가도 금방 이혼한다고. 저희를 뿌리치고 식당에 들어가려고 하는 동생의 어깨를 흔들며 정신 차리라고 하였어요. 그러니 동생이 지 분에 못 이겨 울먹이며 처음 그날 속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을 듣곤 동생도 울고 저도 울고 엄마도 오열을 하며 울었어요. 사실 나 저 집안 식구들 어떤 사람들인지 알고 있었어. 몰상식하고 돈밖에 모르는 사람들인 거 알았는데 예비 신랑이 외동인데다 직업도 의사고 시집가면 돈 걱정 없이 살 것 같았어. 그리고 사실 엄마 가게 낼 때도 예비 신랑이 돈 좀 도와줬었어. 그래서 그거 알면서도 다 참았던 거라고. 내가 이런 집에 시집가면 우리 친정도 조금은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라며 어린아이처럼 우는데 공부만 잘했지 세상 물정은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구나 싶었습니다. 지수야, 엄마가 못나서 미안하다. 이런 엄마라서 미안해. 근데 네가 그렇게 하는 게 효도는 아니야. 엄마는 못 먹고 못 입어도 우리 딸들 행복이 더 우선이란 말이야. 언니도 그 꼴은 못 봐. 너 앞길 망치는 거 다 아는데 그걸 어떻게 봐. 너 충분히 괜찮은 여자니까 행복하고 사랑받으면서 살 권리 충분해. 이 결혼 파혼하자. 그렇게 저와 엄마의 만류 끝에 동생도 파혼을 결심했고 그 남자로부터 도움받은 돈은 빚을 져서 바로 돌려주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저희는 동생의 제안으로 동네 커뮤니티와 맘카페에 그 영상과 그 여자가 갑질하는 동영상을 올렸고 이 사건은 일파만파 퍼져 그 여자의 일화가 이슈가 되었어요. 알고 보니 그 여자 돈 좀 있다고 동네 가게에서 상인들을 상대로 아주 진상짓을 다 떨고 다녔더라고요. 몇 명씩 피해 입은 사람들이 나오고 사람들 사이에서 입방아까지 오르내리고 얼굴까지 다 알려지게 되면서 그 여자는 동네 슈퍼마저도 갈 수 없게 되는 상황이 되었죠. 사람들이 이 여자한테는 물건을 팔지 않는다고 하니 도리 있겠나요? 결국 동네에 발을 붙이긴 어려워진 그 여자는 이사까지 간다는 소문이 돌았어요. 세상에 돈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다는 걸 그 여자에게 알려주고 싶었는데 저희 가족의 의도대로 된 것 같아 그나마 속은 조금은 시원해졌어요. 옛날이야 돈으로 갑질하고 약자한테 막 대해도 눈 감아지는 세상이었지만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런 짓을 하는지 참교육을 당해야 정신을 차리지 싶었습니다.
동생은 파혼 후 주말마다 엄마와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동안 놓치고 살았던 중요한 걸 다시 하고 있어요. 바쁘다는 이유로 서로에 대해 너무 모르고만 살았던 것 같아요. 동생 성격이 워낙 차갑고 성공해야 된다는 목표 하나만 보고 사느라 그동안 가족과의 시간을 놓치고 살았는데 지금이라도 이제라도 동생과 이런 시간을 다시 쌓으며 동생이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나 따뜻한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 가족 모두가 소망을 하고 간절히 바라고 있어요. 어느 날부터 미소를 잃은 동생도 엄마와 저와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다시금 미소를 띠고 있는데 그 모습이 참 이쁘더라고요. 저도 언니로서 동생을 잘 챙기며 한 번이라도 더 연락하고 한 번이라도 더 만나려고 해요. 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다면 엄마 가게는 착한 사장님이 있는 꽃가게로 입소문이 퍼져서 평소보다 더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있어요. 시들시들한 식물을 가져와 살려달라는 분들도 많이 늘었고요. 어쩌면 엄마의 그런 따뜻한 손길 덕분에 저와 동생이 사랑을 품고 나쁘게는 자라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돈으로 모든 게 가능하다고 믿는 것보다 선한 마음을 지키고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번에 정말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좋은 마음으로 선한 마음을 품고 사셨으면 좋겠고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제 긴 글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커피엔톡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